We could spend hours reading the signals, but that's so unoriginal. What if we took this back to my house? Under all these lights, I gotta take a minute, take a minute, take a minute to calm down. But I feel like if I told you I was ready right this minute, do you think that it would turn you on? I just feel like you need to.
반스는 스케이트보드가 떠오르는 미국 브랜드죠. 하와이가 쓰여진 티셔츠들이 딱하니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Off the Hawaii 지도도 보이고요. 음, 요건 이쁜데 하와이가 안 쓰여져 있네요. 오, 할로윈용일까요? 해골 아가씨. 요건 안 무섭네요. 하와이 느낌 뿜뿜 나요. 아, 이거 사야 할까요? 고민되네요. 근데 이건 매장이 꽤 큽니다. 티셔츠 엄청 많아요. 남녀, 어린이까지 옷 다 있고요. 음, 생각보다 매장이 큽니다. 어? 이건 웬 공포영화 캐릭터가 시월이라 할로윈이 있어서 그런가? 좀 무서운 디자인들도 보입니다. 스케이트보드도 보이고 반스하면 역시 단화들. 하이탑도 이뻐요. 가격은 다양합니다. 그래도 뭐 미국이 아무래도 좀 저렴하겠죠. 다른 곳에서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저도 구경하면서 지금 영상을 찍느라 보시면서 조금 정신 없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정말 많죠? 결정장애 심하게 옵니다. 오, 샌들도 괜찮다. 세일하는 제품들도 여기저기 보이고요. 아, 이거 어린이용이네요. 귀여워요. 어린이 제품들은 한 삼만 원 정도 끊겼네. 어, 이것도 너무 귀엽다. 신발 완전 아담하네요. 캐릭터 모양도 보이고요. 하와이라고 프린트된 모자도 다양하게 있어서 좋네요. 가격이 이십육 불. 하와이 티셔츠 사주시는 분들은 반스 스토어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찍은 것보다도 훨씬 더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하와이 티셔츠는 꼭 하나 사가야 되겠죠?
이곳은 수영복이 이쁜 곳이 많고요. 캐주얼한 옷을 대부분 판매하는데요. 음, 이런 수영복도 특이하죠. 후디들도 예쁘고 하와이라고 적혀져 있고, 그러니까 이런 하와이 에디션은 하와이에서만 판매를 하니까 여행 오셔서 사가시면 좋죠. 후디가 이쁘네요. 가격이 얼만가? 오십사 불 구십오. 반팔 티셔츠는 이십이 불 구십오. 지금 대부분의 그 티셔츠 같은 거 판매하는 브랜드들이 하와이 매장에서는 하와이 에디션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서핑 관련 의류로는 가장 독보적이죠. 알로하 쓰여진 제품들이 앞쪽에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지도를 그려서 하와이를 확실하게 보여주네요. 저런 폰트를 쓰니까 마치 유럽 맥주 로고 같아요.
It's clear if I told you I was ready right this minute, would you just run off and say I just feel like you need to know.